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아마 한 3주에 걸쳐서 좀 이렇게 말씀을 좀 이렇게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술이 어떻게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래서 술로 인해서 유해산소, 두뇌 건강, 생식기능 저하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악영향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이에 대해서 저의 솔루션은 무엇인지 중간중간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정말 귀를 기울여서 잘 들어주시면은 네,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이제 술에 대한 그 술이 안 좋다는 건 다 아시겠지만 이게 어떻게 안 좋은지에 대해서 약간 좀 말하는 게 지금 이렇게 많이 좀 약간 저 또한 이렇게 이번 그 이제 이걸 좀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좀 많이 알게 됐고요. 이거를 저희가 이렇게 손쉽게 좀 같이 좀 얘기를 하면서 술을 먹을 때 이러이러한 상황들이 발생되니 이로 인해서 저희 제품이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이렇게 제안을 하면 좋겠다라는 이제 이러한 식으로 좀 이렇게 말씀을 좀 하면 어떨까 좀 싶습니다. 그럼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술과 유해산소. 이제 그 술을 드실 때는 이게 당연히 이제 간에서 대사를 하고 그리고 신장을 통해서 이제 배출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술이 대사를 하는 동안에 산소와 만나면서 이제 불완전 연소를 하게 되면은 이때 유해산소 그리고 또는 활성산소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유해산소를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렇게 대항할 수 있는 게 이제 크게 항산화 이제 영양소죠. 이제 손쉽게 이제 비타민 C, 즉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이런 아세로라 C 그런 제품들을 이제 드시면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이제 이러한 유해산소는 저희의 몸의 세포막을 손상시키게 됩니다. 세포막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이런 세포의 질이 떨어지게 되고 또한 세포 정상 기능이 저하되게 되죠. 그렇다면 저희 세포막을 다시 정상적으로 이제 복구시키게 하고 세포막을 이루게 하는 이제 그런 중요한 역할이 바로 레시틴과 오메가3죠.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같이 드셔주면 좋겠고요. 따라서 이제 유해산소로 인해서 사고 기능, 운동 기능 등이 이제 많이 저하가 됩니다. 그리고 세포 기능이 이제 세포 이상이 이제 일어남으로 인해서 세포 정상 주기보다 세포 주기가 더욱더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바로 비정상적으로 인해서 비정상적인 이러한 그 활동 주기로 인해서 이런 암이 발생할 수 있는 이러한 그게 이제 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때 세포 안에서는 세포 자신을 파멸하는 자살 명령이 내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체적으로 이제 세포가 이제 죽게 되는 이제 그러한 그 상황이 되게 되고요. 또한 저희가 지질이라고 하죠. 지질. 이러한 지질들이 정상적으로 대사를 하는데 이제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질이 세포를 구성하는 물질 중에 하나인데 이 지방과 비슷한 의미로 사용되게 되고요. 그런 지질 대사의 문제로 인해서 알코올 섭취를 다량으로 할 경우에 간이 이제 지방에 쌓이는 지방간을 이제 유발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유해산소는 지질 파괴와 더불어서 체내 단백질과 세포 안에 DNA를 포함해서 과산화를 이제 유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 제품 중에 DNA를 이제 정상적으로 다시 이렇게, 예, 그 이제 돌려주게 하는 이제 그러한 위대한 제품이 있죠. 예, 다들 아시겠지만, 네, 더블 X를 이제 좀 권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한 음주 또는 장기간 알코올 섭취할 경우에 당연히 간세포, 즉 간세포, 간을 통해서 이게 대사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간세포가 딱딱해지는 이제 그런 현상이 발생되는데 이걸 바로 간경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알코올로 인해서 이제 발생될 경우 알코올성 간경화가 유발될 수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이러한 간세포 재생에 도움이 되는 게 바로 밀크시슬이죠. 그래서 밀크시슬을 같이 드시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고요. 알코올 섭취로 인해서 유해산소 발생하면서 저희의 그 이제 미토콘드리아가 이제 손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미토콘드리아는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세포 안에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공장으로 잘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장에서는 에너지 단위로 잘 알려진 ATP라고 하죠. 이 ATP를 생성하는데 알코올 섭취로 인해서 유해산소가 ATP 생성을 저하시키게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알코올로 인해서 저희 인체 안에서 산소가 필요한 각 조직 내에 산소가 이렇게 결핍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이렇게 현상을 일으킬 수가 있는데 바로 이를 저산소증이라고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이 저산소증은 알코올을 분해시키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산소가 더욱더 많이 필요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알코올 대사로 인해서 이제 산소가 더욱더 많이 필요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우리 몸에 이제 필요한 조직의 산소가 계속적으로 이제 결핍이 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다음은 두뇌 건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코올로 인해서 당연히 이제 이게 저희 뇌 건강에도 이제 이러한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데 뇌세포를 감소시키게 하고 뇌신경 기능을 저하시키게 되고 기억력과 집중력 감소시키게 되고 알코올성 치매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저희가 좀 도움을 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으로 바로 진코엠이라든지 그리고 뇌세포 관련돼서 이제 저희가 오메가3 등을 지금 저희가 이렇게 좀 약간 제안을 좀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단기간 동안 알코올 섭취할 경우에는 운동력 능력을 저하시킬 수가 있게 되고요. 이거를 오랜 시간 동안 섭취할 경우 뇌세포가 파괴되면서 뇌세포 크기 또한 이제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뇌 자체의 크기 또한 이게 축소가 되면서 뇌 속에 이제 없었던 공간이 새로 생겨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없던 공간이 새로 생기게 되면서 이로 인해서 운동 조정, 체온 조절, 수면, 감정, 학습, 기억력 관련 다양한 인지 기능에 이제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네. 그리고 뇌에는 이제 우리 몸에 해로운 이물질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제 만들어진 약간 그 장벽이 있어요. 장벽이. 그걸 이제 바로 혈뇌 장벽이라고 합니다. 네. 또는 영어로 BBB라고 하는데 이 장벽이 있어서 뇌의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쉽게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알코올 같은 경우는 이 뇌의 혈관 장벽 또는 이 BBB를 빠르게 그냥 이렇게 투과를 이렇게 통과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뇌 안으로 들어간 알코올은 뇌세포를 파괴하고 또한 뇌기능을 마비시키게 되면서 이런 여러 증상을 단기적으로 또한 장기적으로 유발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생식기능 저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술은 체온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남성의 성욕을 높이는 작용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에 대한 억제감을 풀어준 데도 도움이 되고요. 그런데 이제는 알코올을 만약에 이렇게 단기적이 아닌 계속적으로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에는 남성의 성기능 감퇴를 이제 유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예전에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리고 남성 호르몬으로 알려진 테스토스테론이 있는데 이 테스토스테론 농도를 저하시키기 때문에 당연히 생식 기능을 저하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성적 흥분이 저하가 되면서 발기력 또한 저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기능 감퇴와 또는 발기력 저하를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저희가 보완할 수 있는 게 바로 milk thistle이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또한 milk thistle과 함께 그 saw palmetto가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남성의 경우에 발기가 되더라도 사정이 힘들고 사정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의 한 보고에 따르면 만성 알코올 중독자의 약 50%가 발기부전을 이제 보인다는 이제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제 그런 알코올 섭취로 인해서 뇌기능 장애, 생식기능 장애 등과 같은 되게 다양한 그러한 이렇게 좀 저희 몸에 좀 치명적인 그런 이렇게 건강을 좀 유발할 수 있는 이슈들을 이렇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잘 이렇게 저희 친구들이나 이렇게 지인들에게 잘 풀어가면서 알코올 섭취할 때 이러이러한 점들을 저희가 보완할 수 있는 솔루션을 좀 제공하면 좋겠다라는 이제 취지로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께 좀 공유드리게 되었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또 내용으로 말씀을